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. 로마서 10장 5절부터 13절. 제 성경은 253쪽에 있습니다. 신약성경 로마서 10장 5절부터 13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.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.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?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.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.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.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. 함께 읽습니다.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. 아멘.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이 율법에서 난 의 그리고 믿음에서 난 의를 대조적으로 설명을 합니다. 구약 성경에서 말하기를, 이 모세가 말하기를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는 그 의를, 그 율법을 행하는 사람, 그 율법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의 그 행함을 통해서 살게 될 것이다, 생명을 얻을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하지만 믿음으로 얻는 그 의에 대해서는 다른 말씀을 하는데, 그 믿음에 근거한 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그리스도를 모셔오기 위해서 누가 하늘에 가야 되지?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야 되지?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렵고 힘들게 정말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죠. 그리스도를 모셔오기 위해서 뭐 하늘에 올라가고 뭐 무저갱에 내려가는 것, 이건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고 뭐 불가능한 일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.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오히려 이 구원을 주시는 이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우리 입술에 또 우리 마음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. 이 지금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, 또 뭐 뭐 하늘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, 이 말씀도 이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죠. 자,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? 이 구원을 주시는 우리 그 말씀이 우리 입술에 또 우리 마음에 있어서 우리가 입으로 예수를 주님이라고 시인하고 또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주님께서 다시 사셨음을 마음으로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데, 이렇게 이 믿음으로 얻게 되는 이 구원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그 결과 얻게 되는 것이 주님을 믿는 자마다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다. 이 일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뭐 차별이 없다. 모든 사람의 주가 되셔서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케 하신다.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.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결국은요, 이전에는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그 구원의 길을 붙들고 살고 있었다면 그러나 그렇게 할 수가 없었죠. 하지만 이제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그 믿음에 근거한 의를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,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얻는 의에 대해서 말씀을 주신 거죠. 자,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, 이 복음을 알고 믿게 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해야 될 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누구에게나 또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증거해야 할 그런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죠. 이전까지만 해도 어떤 것을 행해야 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그 혈통을 따라서 마치 구원을 얻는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는데, 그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그 입술로 예수님을 주, 나의 주인이라고 시인하고 또 마음으로 하나님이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, 그 부활을 믿는 그 믿음이 있을 때에 구원을 주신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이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고 또 전해야 될 것입니다. 혈통과 인종에 따라 차별함이 없는 것, 그러니까 누구에게든지 다 열려 있는 거죠. 누구에게든지 이 구원의 역사는, 구원의 은혜는 가능하고 열려 있다는 것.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하고 증거해야 될 것입니다.
또 한 가지는 여기에서 말씀하기를 예수님은 우리의 주가 되셔서 또 그 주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 구원을 주신다고 했는데, 이것이 지금 오늘 우리가 함께 경험하며 나아가야 될 구원의 현재적인 능력이요 역사인 것입니다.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시도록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. 내 삶의 주님이 되실 때에, 오늘 하루의 삶에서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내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실 때에 우리는 주님의 그 구원하심을 오늘 이 땅에서, 오늘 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대로 경험하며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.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인 거죠. 그러니 먼 훗날, 마지막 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그때에 얻게 될 완성될 그 구원만이 아니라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구원 역시 예수를 우리 주님으로 부르며 정말로 우리 삶에 주님께서, 예수님께서 주인 되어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에 우리 순종하며 나아가게 될 때에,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될 때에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의 그 구원을 경험하며 또 누리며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이 율법에서 난 의, 율법에 근거한 의와 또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, 믿음에 근거한 이 의를 대조적으로 비교해 보면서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는 이 복음의 말씀 전하고 증거하고, 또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서 그 구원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이 구원의 그 역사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 삶에서 정말 주님께서 모든 삶의 영역에 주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진정으로 다스려 주시고 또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또 인도하시는 그 구원의 은혜와 역사가 우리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가득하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우리들에게 허락하시고 또 믿음을 따라 예수를 우리 삶에 우리 인생의 주로 모시고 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의 구원하심을 우리 삶 속에서 오늘도 경험하며 누리며 나아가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 삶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었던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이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주님께 나아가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우리 삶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귀한 은혜의 역사가 경험되어지고 또 누려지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살려고 하고 있었던 모든 부분들 주님 우리로 보게 하시고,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는 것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, 우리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셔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그 구원의 은총을 오늘도 경험하며 오늘도 그렇게 살아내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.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이 시간에 오늘 주신